잠언에서는 계속해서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면서 그들이 살아온 삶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잠언에서는 우리 인간 생활에서 적용되는 보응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잠언에서 의인이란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완벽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자가 바로 의인입니다. 반면 악인이란 한계 없이 자신이 자신의 인생을 드라이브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생각지 아니하고 하나님 없이 사는 자를 말합니다. 시편 전체의 서론에 해당되는 시편 1편을 보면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의인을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 비유하고 있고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보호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라고 그 결론을 내리고 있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 다 우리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5절 16절 보시겠습니다. 공의가 이루어지면 의인은 기뻐하고 악인은 파멸하게 된다. 깨달음의 길에서 떠난 사람은 죽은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될 것이다. 공의란 하나님 나라의 기본 개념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공평과 정의로 이루어지는 나라이죠. 그러므로 의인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는 자입니다. 영국의 정치인이었던 윌버포스는 영국의 노예 제도를 철폐시킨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흑인 노예들이 너무나 비참하고 비인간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을 그가 보면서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이죠. 비록 그 노예 제도로 말미암아 영국의 수많은 이득을 창출하고 그로 인한 또 그 영국의 그 이득은 말할 수 없이 큰 것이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인간의 존엄성과 평등을 무시하는 노예 제도를 그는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한 20여 년간 지속적으로 노예 폐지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며 계속해서 부르짖다가 결국은 그 윌버포스가 사망하기 사흘 전에야 그 노예 제도가 국회를 통과합니다.
아마도 그는 이 땅에서 그 노예들이 해방되어서 자유로이 사는 것을 보지는 못했지만 천국에서 그 모습을 보며 뛸 듯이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공의 대신 쾌락을 일삼는 사람은 이러한 기쁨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17, 18절입니다. 쾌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가난해지고 포도주와 기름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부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악인은 의인 대신 치르는 몸값이 되고 죄를 범한 사람은 정직한 사람 대신 치르는 몸값이 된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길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당장의 육신의 쾌락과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사람을 때로는 부러워할 수 있는데 부러워할 것도 아니고 그러한 기간이 영원할 수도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어서 길거리에 쫓겨날 수도 있죠. 미국의 공원이나 길거리, 지하철을 가보면 홈리스들이 많이 있는데 예전에는 꽤나 잘 나가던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로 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있겠지만 지나친 사치와 향락으로 인해서 자신의 욕심을 쫓다가 그런 떠돌이 신세가 되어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19절 20절입니다. 다투기를 좋아하고 쉽게 화내는 아내와 사느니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다. 의인의 집에는 값진 보물과 기름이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다 없애버린다. 잠언에서는 계속해서 부부 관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만큼이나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시죠. 남편과 아내의 화목이야말로 가정을 이루는 근간이 된다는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허락하시면서 부부에게 한 몸을 이루라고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이것이 깨어질 경우에는 부부는 물론이요, 그 자녀들, 특히 자녀들에게 큰 상처와 또 어려움을 주겠죠. 그러므로 남편과 아내는 자신의 감정을 잘 절제할 수 있어야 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순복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만약에 밤낮 가정에서 다툼이 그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축복을 담아낼 수도 없고 그 가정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도 없으며 그 자녀들이 그 부부의 다툼으로 인해서 느끼는 감정은 불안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불안을 느끼고 살면서 결국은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도 그 불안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 특별히 또 자신이 결혼을 했을 때, 가정을 이루었을 때 거기서 오는 그런 또 부부관계의 어려움이 연이어 이어질 수 있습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는 의인의 성공과 안전에 관한 말씀입니다. 22절입니다. 의와 자비를 추구하는 사람은 생명과 의와 명예를 얻는다. 하나님 나라의 본질은 의와 자비입니다. 의는 공평이나 정의나 또 공의로 나타날 수 있고요. 자비는 은혜나 인애나 긍휼이나 친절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만 우리 안에 생명과 의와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22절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강자들의 성읍에 올라가서 그들이 얻는 요새를 무너뜨린다. 아무리 난공불락의 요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치시면 막아낼 재간이 없습니다. 여리고성은 철통 같은 성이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일주일 내내 그 성 주변을 돌고 또 일곱 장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며 소리를 지르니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인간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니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야말로 강자보다 우위에 있는 사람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만이 강자의 성읍과도 같은 이 세상의 견고한 진들, 이 세상의 권세들, 이런 것들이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3절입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재앙으로부터 지킨다. 입과 혀를 지킨다는 것은 겸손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신중하고 절제할 줄 아는 사람만이 자신의 삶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자신이 한 말의 실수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그로 인해서 인간관계도 깨어지고 너무 하던 사업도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고, 가만 돌아보면 아, 내가 좀 더 신중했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24절부터 29절까지는 악인의 가증함과 패망에 관한 말씀입니다. 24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사람, 그는 교만하고 오만하며 냉소적인 사람이다. 교만하게 행동하는 사람이란 자신이 가장 옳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굽히지 않고 관철하는 사람, 남의 의견을 묵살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그 마음이나 또 돌아가는 상황은 전혀 살피지 않고 타인에 대한 이해나 배려나 동정심이 없는 자가 교만하게 행동하는 사람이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피신하는 도중에 들린 곳이 있었는데 그곳은 갈멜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다윗은 오랜 피신 생활로 지쳤죠. 그래서 그 갈멜에 가서 그 갈멜 땅의 주인이었던 사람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잠시 쉼을 얻고 먹을 것을 좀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요청을 하지만 그 땅의 주인이었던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이것을 묵상하면서 오히려 다윗을 향해서 모욕을 주고 어려움을 줍니다. 결국 그 일로 인해서 나발은 그 죽음을 자처하게 되죠. 여러분, 나발의 이름의 뜻은 어리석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나발의 교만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에서 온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25절 26절입니다. 게으름방이의 욕심은 그 자신까지 죽이니 자기 손으로 어떤 일도 하기 싫어하기 때문이다. 악인은 하루 종일 욕심만 부리니 의인은 아낌없이 베푼다. 악인의 재물이 역겨우면 악한 의도가 가져온 재물은 어떻겠는가. 성경은 근면과 성실을 매우 중요한 덕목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반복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게으른 사람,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서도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 한탕주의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자라 사망을 낳는다. 우리는 이 말씀을 늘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베푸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합니다. 잠언 19장을 보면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자다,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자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다가 어떤 어려운 이웃이 생각나거든 성령께서 내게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믿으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의 손길을 펴시기 바랍니다. 28절 29절입니다. 거짓 증언은 망할 것이나 진실한 증언의 말에는 힘이 있다. 악인은 얼굴이 굳어지나 정직한 사람의 입은 순탄하다.
여러분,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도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것처럼 긍정적인 말이든 부정적인 말이든 그 말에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신중해야 되고 책임져야 하고 특별히 복음의 빚진 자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말로 인해서 마음의 울림을 받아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죠. 크리스마스가 되면 각 교회마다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는 크리스마스 전도 집회도 하는데, 또 우리들의 일상의 삶에서 만나는 자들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진실한 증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30과 31절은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입니다. 어떤 지혜나 깨달음, 계획도 여호와께 대항할 수 없다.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똑똑하고 유능하고 학식이 있다 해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능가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머리를 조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입니다. 31절입니다. 전쟁을 위해 말이 준비돼도 승리는 여호와께 달렸다. 전쟁의 예를 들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죠. 우리들 인간 역사에 있어서 가장 극한적이고 중차대한 일이라면 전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요즘처럼 우크라이나나 또 이스라엘 또 하마스 전쟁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면 더욱 실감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무릎 선교 기도 모임에 오셔서 선교사님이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 전쟁의 실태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잔인한지 참으로 전쟁은 이 땅 가운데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거대한 군사력이나 신무기를 장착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주시지 아니하면 그 승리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수많은 전쟁 같은 인간사, <laughs> 그 인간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지략으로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믿고 비록 나는 약할지라도 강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할 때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